타코 남은 거 싸왔어. 저녁에 또 먹으려고. 이제 곧 수능인데 힘내세요. 수능 저는 안 보는데. 말기다. 리사랑 이제 영상 찍은 거 <laughs> 없는데. 빨리 한번 찍을게. 컴백은 오래 할 겁니다. 일본어로 사랑한다 말해주세요. 大好き大好きです. 소아이카. 리얼나우 재밌어요? 리얼나우 어제 공개가 됐고 오늘도 공개가 되죠. 목금 2화가 동시에 이틀 연속으로 공개가 된다고 들었습니다. 오늘 몇 시 공개죠, 여러분? 공개 벌써 했어요. 오늘 것도? 역시 리얼나우 팀 일을 참 잘하십니다. 사실 저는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리얼나우를 다 보지는 못했는데 해가 지고 있어요. 리얼나우 다 보진 못했는데 그 짐 싸는 그게 풀 버전으로 나와서 깜짝 놀랐어. 짐 싸는 게 풀 버전으로 나와서 깜짝 놀랐어, 진짜로. 마지막 거만 이제 나는 앞에 <laughs> 너무 어리버리를 해가지고, 야, 차 오늘 많이 막히네. 그지? 어리버리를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그만 쓰시라고 나는 그렇게 하고, 나 앞에 걸 나는 지운 줄 알았어. 내 기억에. 잘 나온 것만 이제 해서 보내야지 이랬는데 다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.
What song have you listened recently? 요즘에 뭘 들은 게 잘 없는데 위너 콘서트 준비를 하고 있느라 위너 콘서트 밴드 편곡 버전을 계속 매일같이 듣고 있고, 어떻게 하면은 더 편곡을 더 멋있고 곡과 곡 사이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까 가장 중점을 두면서 계속해서 들으면서 연습하면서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러니까 지금부터 콘서트 날까지는 웬만해서는 다 계속 연습이에요. 계속해서 연습하고 준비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배고파서 좀 먹어볼까? 스타들만 한다는 차량 이동 먹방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. 오늘 먹을 거는 제가 점심에 시키고 남은 식은 타코고요. 이동 먹방 가겠습니다. 사서 고생을 하는 타입이야, 나는. 사서 고생을 하고 있어. Oops. 불 좀 켜주시겠어요? Thank you. 뭘 사진 봤냐고? 산에 맞선 안 봤는데. 라임 좀 뿌릴게요. 쭈뿌쭈뿌. 타코는 다이어트 음식입니까? 여러분? 타코는 다이어트 음식입니까? 멕시코 음식이다. 다이어트 음식이 아니고. 아, 이제 패밀리 콘서트? 모르겠네.
맛있어. 타코. 밴드 연습하면서. 콘서트 규제들이 좀 풀리고 있죠, 여러분. 아, 매워. 함성 가능합니다, 여러분. 제가 말했죠? 가능하다고. 항상 우리는 그것에 염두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고. 창원에서 달려온다고요?
응원법 열심히 외워봐 주시고 열심히 저희가 또 같이 이렇게 현장에서 또 하는 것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따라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즐겨주시고 질서 잘 지켜주시고 수칙도 지켜주시고 재밌게 노시면 되겠습니다. 한국은 지금 7 p.m. 어우. 빰빰빰. 녀석해. 난 친구는 못해. 연습하러 가고 있어, 연습하러. 아, 참 멈추면 먹어야지. 안녕하세요. 연습실 가고 있습니다. 오빠, who's driving? 매니저가 driving 하고 계십니다. Love you, HOONY. 사당이다, 사당. 팔랑가. 예원이 늦음 TV 이제 들어왔어. 괜찮아. 아무것도 안 했어. 아, 지금 퇴근길이 엄청 막힌데. 많이 막히네.
돼지 껍데기 타코다. 돼지 껍데기. 콜라겐. 하트 좀 눌러줘.
콘서트 날 쿠팡맨 옷, 쿠팡 진호 출석 체크 감사합니다. 연습실 가고 있다. 대박. 안 흘리고 잘 먹었어. 아싸. 드레스 코드가 있어? 회사에서 그냥 그렇게 나온 건가? 쿠팡맨 조끼도 블루인데. 아, 여러분들이 정하셨군요. 그럼 청청으로 입고 오셔도 될 것 같고. 청청. 오빠 라이브에 경고 떴어? 야, 차 타면서 먹으면서 혼났나 보다. 차 타고 가면서 뭐 먹어서 체할까봐. 아주 심각한 부상을 유발하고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짓을 했구만 내가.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다 먹었어. 나 밥 다 먹었어. 심쿵사로 경고 떴다. Real now is so funny. Real now 그게 코카콜라.
Original taste. Original taste. 여러분, 이제 위험한 먹방도 다 했고 저 이만 오늘 연습실 가서 어떤 연습을 하면 좋을지 생각을 하고 구상을 한번 해야 되니까 나중에 또 방송에서 만납시다. 아셨죠, 여러분? 그러면 빠이빠이 합시다. 밥도 다 먹었고 차가 많이 막히네. 멀미 나겠어. 계속 핸드폰 들고 있으면. 또 보자.